등대와 바다 구경도 하고 선상 횟집에서 싱싱한 회도 먹을 수 있는 곳, 충남 서산의 삼길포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비가 많이 올 거라는 예보가 있었는데 하늘이 아주 맑습니다. 칠월의 토요일 오후에 왔는데 주차장이 그리 붐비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덕분인지 아직 휴가철이 아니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지는 않네요. 주차장 옆으로 삼길포 수산물 직매장 건물이 크게 보입니다. 삼길포 곳곳에 있는 멋진 조형물 틈새로 삼길포 안내 지도를 먼저 확인해 봅니다. 삼길포의 상징 우럭 동상입니다. 참고로 맛있고 싱싱한 우럭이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입니다. 건너편 관광 안내소에서 서산 안내도 받을 수 있고 서산 구경, 스탬프 투어 용지에 멋진 도장도 찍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을 빠져나와 항구 쪽으로 가봅니다. 멀리 삼길포항 입구가 보이네요. 청정해역 삼길포는 사랑입니다. 주차장에서 차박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곳곳에 텐트가 많이 있네요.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며 텐트에서 쉬고 있는 모습들이 참 여유롭습니다. 바다 건너로 빨간 등대가 보이네요. 항구에 정박해 있는 배들을 보니 마음이 편해집니다. 물론 배에서 항구에서 일하는 분들은 바쁠지도 모르겠네요. 바다가 보이는 곳으로 이동해 봅니다. 끝까지 왔더니 해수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닷물을 만져볼 수는 있었습니다.
바다에 발만 담고도 아이들은 좋아합니다. 이동 시간과 일정이 촉박해서 이번 삼길포 방문에서 회를 먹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횟집 쪽에서 영상을 찍지 못했고 맛있는 회도 먹지 못해 아쉬웠습니다. 다음에 방문하면 선상 횟집에서 우럭회를 꼭 먹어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